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군을 보유한 국가 순위를 알려드릴게요. 십 위는 이탈리아. 오랜 전통의 해군 전력을 유지하며 최신 전함과 잠수함을 통해 지역 및 국제작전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구 위는 호주. 비교적 작은 규모지만 첨단 전함과 현대식 잠수함을 바탕으로 강력한 해군 작전 능력을 구축 중입니다. 팔 위는 대한민국. 최신 기술이 적용된 구축함과 잠수함, 해군 항공기 등을 보유하며 해상 방어와 안전 보장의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칠 위는 프랑스. 핵잠수함, 항공모함, 다목적 구축함 등 다양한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영국. 항공모함, 핵잠수함 등 고급 전력을 보유하며 강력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인도. 전략적 요충지에서 활동할 수 있는 해군 전력을 갖추고 있으며 현대화를 추진 중입니다. 사 위는 일본. 첨단 기술과 효율적인 전력 운영으로 방위산업과 해군 전력이 매우 강력합니다. 삼 위는 중국. 빠르게 현대화되고 있는 해군으로 해군력을 확충하며 세계 해양 패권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러시아. 핵잠수함과 잠수함, 구축함으로 해상 전력과 대양 작전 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강력한 해군을 보유한 국가 일 위는 미국입니다. 세계 최대 해군 전력을 보유하며 다각적 작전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순위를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